자, 안녕하세요. 정선 꽃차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정선에 있는 큰 땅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정선군 남면 유평리 계획관리지역 임야, 생산관리지역 이렇게 돼 있는 임야고요. 밭처럼 다 개간을 해 놓은 곳이에요. 3420평. 평당 7만원이면은 한 2억 4천 정도 될 거예요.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이고요. 이렇게 경계가 요 밑에 과선부터 쭉 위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집 짓고 과수원 하기에는 딱 맞는 그런 곳이에요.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정선 꽃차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인데 정선군 남면 유평리, 여기는 계획관리, 생산관리로 되어 있는 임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근데 현재 임야인데 이렇게 밭을 쓰고 있어요. 평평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 평수가 많이 큽니다. 3420평. 경계는 저쪽 소나무 쪽으로 해서 이 밑으로 쭉 넓게 되어 있는, 저쪽 끝까지 넓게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정선 남면 면사무소 쪽에서 약 한 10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 있고 도로가 있는 곳입니다. 자, 임야지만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저쪽 끝에 조금만 농림지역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밭으로 다 쓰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 위쪽에 보니까는 마을 공동 수도가 또 있네요. 자, 정선군 남면 유평리에 있는 임야, 현재 밭을 쓰고 있고요. 개발이 가능한 그런 곳의 토지입니다. 자, 이 지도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영월 가는 방면, 영월.
여기가 정선읍내, 여기가 사북 태백 가는 그쪽입니다. 여기 남면 사무소에서 직선거리로 뭐 얼마 안 되지만 하여튼 5분 내지 10분 정도 그렇게 걸리는 그런 곳에 있어요. 자, 참고로 저희 사무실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사거리에 보시면 뉴세종 공인중개사라는 노란색 간판이 있습니다. 여기 정선 남면 우체국이 있고요. 자, 이쪽에서 쭉 올라가서 다리를 건너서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있는 곳인데, 이렇게 도로가, 포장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에요. 이분들이 포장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이 분할 매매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위에 평수 잘라서 이거 뭐 요렇게 뭐 요렇게도 가능을 하겠죠. 그 뭐 많이는 아니겠지만 한 서너 필지는 나눠서 매매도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한번 관심 가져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흐르는 지장천이 보이는 곳이고요. 이렇게 마을길 따라서 들어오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420평. 지금 현재 이 주변에는 과수원 하시면서 집 짓고 사시는 집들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린 마을 공동 수도에서 이렇게 호수 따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수도는 인입이 쉽고요. 전기 들어가 있고 도로가 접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요 지도에서 보시면 요렇게 정도는 이 밑에 있는 필지에 속해 있는 그런 토지예요.
자, 주변은 거의 다 지금 과수원으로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밑에는 아담하게 집 짓고 사시는 분이 계세요. 이 동네에는 한 12가족 가구 정도가 살고 있는 그런 아담한 곳입니다. 자, 전망 좋은 곳 정선군 남면 유평리 계획관리, 생산관리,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 임야 3420평, 평당 7만원이니까 매매가는 2억 4천만원 됩니다. 이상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정선꽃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